여름이 지나면 나는 그대와 노래하리. 맑게 넘치는 저 바다와 함께 이 밤 아름다운 돼야지. 아자 괜찮아. 언니 하잖아. 나 한 잔 잔이 한 잔 콘콘이지. 아자 내가 뭐 어땠어?
안녕하세요. 고고, 고고여명TV 여명입니다. 어, 어제, 어제 또는 그저께 그 대장전, 에이스 대장전에서 전유진가 일 등을 했죠. 그 둘이는 전유진 상대가 안 되고, 어, 그 다음에 중결성 결정전에서, 어, 마이진하고, 어, 전유진이가, 어, 겨루는데요. 어, 마이진이 전유진을 이기기는 힘들 겁니다. 전유진이가 어, 소녀와 가로등을 갖고 나왔죠. 그건 나중에 다시 영상을 찍기로 하고요. 어제 저 아주 재미있게 봤어요. 어제 그 대장전 그리고, 어, 중결성 결정전 재미있게 봤는데요. 이번 영상은 요요미입니다. 요요미. 아니 어떻게 이름을 요요미라고 지었는지 참 신통방통해요. 이 친구가. 어, 중년 대통령이죠. 그리고 요요미가 그 유튜브로 뜬 친구인데요. 어, 과거에 제가 그 인터넷 검색하면 요요미가 많이 떴어요. 한두 번씩 봤는데 요번에 현역가왕에 왔는데요. 현역가왕에 와서 아주 비타민 같은, 그죠? 비타민 C 같이 턱턱 튀기면서 말이죠. 어? 현역가왕을 그 흥행을 이끌고 있어요. 그런데 의외로 요요미에 대해서 그 국민응원평가단이 점수를 잘 안 줘요. 일 등부터 십 등까지 보면은. 물론 우리의 전유진은 단연 계속 일 위를 달리고 있고, 그 다음에 린에 대해서도 국민응원평가단이 순위에서 어, 십 등 밖으로 갔다가 팔 등 올라갔다가 이러고 있죠. 그게 지금 트로판, 행사 트로판이 지금 문제입니다. 지금 현역가왕 그 삼십일 명, 삼십삼 명 중에서 어, 행사 트롯 가수들이 그 레전드들 뭐 남진, 심수봉, 또 주현미, 또 요번에는 설운도까지 가세했죠. 그들의 후계자가 될 사람은 하나도 없습니다. 제가 감히 예상을 해드리는데 지금은 트롯의 시대가 아닙니다. 트롯 경연을 하면서 흥미성과 <coughs> 흥행성을 지금 어그로로 끌고 있는데요. 곧 끝날 것 같아요. <coughs> 미안합니다. 저는 요요미를 보면은 신통방통해요. 어? 물론 전유진 빼고 신통방통한데 요요미를 탑세븐에 진출시켜서 한일 현역 대결에 진출시켜야 합니다. 출전시켜야 합니다. 제가 볼 적에는. <coughs> 지금 어제 그저께 보면은 일곱 명의 탈락자들은 탈락할 만한 사람들이 탈락했고, 지금 제 머릿속에는 일곱 명이 다 그려져 있어요. 근데 그런 걸 미리 말하면은 막 공격만 당하니까 남을 비난만 한다고요. 고고티비는 비난한 적이 없어요. 어제 그래, 어제 같은 경우에 이 방송이 오늘 방송할지 내일 방송할지 모르니까 <clears throat> 옥구슬 아씨들에서 마이진이가 노래 부를 적에 그냥 요, 요요미가 폭풍 눈물을 흘려요. 깍깍 울고 폭풍 눈물을 흘리고, 어? 음, <laughs> 깨구리같이 울어, 깨구리같이. 어? 고고여명은 깨구리를 좋아합니다. 고고여명이 언젠가는 깨구리 그림을 한번 그려볼까 합니다. 깨구리를 보고 있으면은 인간의 오만상이 다 나타나는 걸 느끼거든요. 저는 그냥, 어? 그 마이진이가 노래 부를 때마다 그냥 울어. 우는 것도 귀여워. 깨구리 만화 보는 것 같아. 깨구리 만화 많이 있죠. 깨구리 만화 보는 것 같고 우는 게 말이죠. 일곱 살 먹은 여자애 같아요. 어? 우리 딸 키우면은 그 모습 나오는 거 있죠. 참 순수한 친구다 하고 제가 느꼈는데요. 아니 마이진이는 그 격파하고 난리 나는데 격파할 때도 울고 군무, 어? 그 밀리터리 룩을 입고 와서 밀리터리 그 댄스를 치는 걸 보고도 울고, 요요미가 자꾸 요요미 혼자서 난리 났어. 요요미가 그렇게 울으니까 그냥 린도 그냥 그만 울어 그만 울어 나도 울고 싶어 하다 울고, 어? 요요미가 우는 것은 진짜 감정적으로 감동해서 우는 것 같고, 음? 참 그 순수하더라고요. 음? 그리고 자꾸 울어 자꾸 울어, 응? 자꾸 울어. 제일 재미있어서 요요미 우는 모습 너무 귀여워서 재밌었어요. 비타민 같은 친구인데요.
그 일 라운드 한국 대결에서, 음? 준결승 결정전에서 요요미가 박혜신하고 붙었죠. 박혜신하고 붙었고, 이것도 요요미가 박혜신을 지목했다 그러는데 모르겠어요. 어, 박, 어, 요요미 같은 경우가 지금 강혜연이나 또는 전유진하고 붙으면은 같이 신세대 가수로서 피해갔을지 모르겠으나, 음? 박혜신이 그러죠. 야, 요미야 정신 차려. 너 그렇게 울고 실성했냐? 감히 나하고 붙다니? 근데 저 대단히 흥미진진하게 봤어요. 어? 나는 솔직히 요요미가 이겨주기를 바랬어요. 이겨주기를 바랬는데 왜 그러냐면은 나야나, 남진이 나야나를 불렀죠. 어? 트로풍입니다. 나야나 뽕짝입니다. 근데 굉장히 경기가 발랄하죠. 그래서 요요미가 이길 줄 알았는데 오히려 박혜신이가 소화시키겠나 했는데 묵직하게 또 박혜신은 소화시키더라고요. 그런데 어? 완전히 그 요요미송이야. 요요미송. 야미야미 요미요미 요요미송이에요. 완전히. 어? 아주 간지러, 간드러지게 간지럽게 애교, 어? 섹시 컨셉으로 나오는데 아주 끼를 와장창 부리죠. 끼를. 서른세 명 중에서 가장 강력한 끼와 애교를 갖고 있는 게 요요미입니다. 아주 비타민 같아요. 저는. 응? 비타민C를 그냥 입안에 어? 한 주먹 넣은 것 같아요. 한 주먹 털어넣은 것 같고. 요연세라 부르죠. 요연세. 요연세까지는 안 되고, 응? 아주 섹시하게 바에서 바를 짓고 노래를 부르고, 그 다음에 어? 어, 아주 요요미의 특기가 아주 적나라하게 나타났어요. 어? 적나라하게 요요미 특기가 나타나고 머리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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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머리 돌리고 섹시 댄스하고, 어, 묵직하게 또 박혜신이는 연륜이 있으니까 어, 묵직하게 파워풀하게 치는데, 이 나야나 같은 경우는 솔직히 박혜신이도 잘 해석을 했는데 요요미 풍이 맞아요. 어? 요요미 풍이. 근데 목소리가 요요미는 어? 복, 그 복심이 잘 안 나오죠. 단전에서. 그런데도 음? 요요미가 이거 혜신이를 박혜신은 나 꺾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어? 아주 그냥 그 뭐야 그 점수가 현격하게 차이 벌어졌는데, 현격하게 그 벌어졌는데, 어? 요요미가 그러죠. 엉덩이 탁 끊으면서 말이죠. 언니 나 정도는 해야지. 앙 그러잖아요. 그죠? 음? 이걸 보면은 지금 그 요요미의 영상이 의외로 지금 어? 그 현역 가왕에서 요요미가 출전한 영상이 잘 안 나와요. 어? 대부분이 전유진, 김, 김다현 양, 전유진하고 김다현 양이 대부분이고 워낙 팬층이 두꺼우니까. 그 다음에 보면은 강혜연이도 나오고, 어? 강혜연이는 뭐 깨끗한 인상이 있어서 그런가 보고, 그 다음에 어, 김양, 김양은 미스트롯부터 어, 장윤정 친구를 해가지고 유명해졌고 나오는데, 요요미가 의외로 지금 화제가 안 되고 있는데 말이죠. 음? 내가 현역가왕 기획팀이라면 요요미를 집어넣습니다. 어? 어, 지금 그 일본의 그 일본 애들도 지금 그 예선을 치르고 있는데 구글을 검색해봐도 별로 안 나와요. 일본 애들 보면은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들이 주류를 이루고 있어요. 음? 따라서 요요미 같은 경우가 한국의 지금 현대문화, 섹시 컨셉 이런 것이, 그리고 요요미가 섹시하게 하는 것은 다른 애들 같이 어, 끈적거리지 않잖아요. 솔직히 말해가지고 상큼하잖아요. 그죠? 이런 애가 나가야 된다 하는 건데, 하도 요요미에 대해서 화제가 안 되니까 요요미에 대해서 여명이, 고고 여명이 한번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대단한 아이입니다. 대단한 가수고, 가수는 안 되고 대단한 아이고 아주 독보적이고 아주 유니크하게 어, 모든 가요를 섭렵하고 있죠. 그렇죠. 근데 그 어제 같은 경우도 설운도가 박혜신이하고 또 그 요요미한테 어? 설운도가 갑자기 심사위원으로 등장한 것은 저는 아직까지 이해가 잘 안 돼요. 음? 근데 설운도가 아니 이게 나야 나라는 게 팝트롯인데, 그렇죠? 팝트롯이라고 그랬죠. 제가 경계발 팝트롯인데, 아니 둘 다 말이에요. 던져도 주고 당기기도 해야 되는데 어, 목소리 여기서 울려나오는 비브리토만 너무 신경을 쓰더라. 근데 요요미는 여기서 크게 비브리토를 신경을 안, 신경을 안 쓰고, 요요미는 그런 거 없어. 그냥 섹시하고 귀엽, 섹시, 귀여움, 앙정, 어, 끼 이런 거로 승부 보는 친구니까 비브리토 너무 신경을 쓰더라. 그게 누구예요? 박혜신한테 한 말이죠. 그래서 설운도가 하는 말이, 아니 그래가지고 둘 다 준결승 결승 가겠나? 어? 이것도 어그로예요. 음? 일단 화제성을 끌기 위해서 어, 설운도가 독설 같은 걸 자꾸 펴붙는데 그거하고는 상관없어요. 평가, 심사평가단이 어? 해설하는 거하고 평가하는 거하고 점수하고는 크게 상관없습니다. 없는데 이게 보면 요요미가 구십일 점, 응? 박혜신이가 이백육십칠 점 맞았죠. 이 정도까지 차이 나지 않아요. 전 영상에도 말했지만은 그 김양하고 김다현 양하고 그렇게 뭐 육십 몇 점인가요? 어? 팔십이 점, 김다현이 팔십이 점 받았고 김양 이백칠십 점 받았죠. 세 배 반 차이가 안 나요, 실력이. 어? 그래도 요요미도 그렇고 다현 양도 그렇고 행사 가서 엄청나게 뛰었고, 특히 요요미 같은 경우는 진짜 전투적인 섹시미를 갖고 있잖아요. 그죠?
아니 근데 요요미 구십일 점, 박혜신 이백육십칠 점, 상구 이십칠. 이것도 세 배를 줬어. 자, 지금부터 이게 흥미를 끌려고 그러는데요. 패자부활전이 남았죠. 준결승 결정전에서. 그런데 어, 지금 그 비트롯 가수들이 어, 점수가 지금 아주 박하게 나오고 있죠. 비트롯 가수들이. 이거 심각한 겁니다. 비트롯 가수들 점수 박하게 주려면은 이렇게 세 배 차, 네 배 차로 점수를 주려면은 비트롯 가수들을 경연에 참가 안 시켜야 됐죠. 어? 슬슬 몰고 가나 본데 만약에 그렇게 되면 고고티비가 어떤 식으로 방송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요요미는 아주 유니크하고 특색 있고 솔직히 행사 가수들 보면은 어? 트로풍, 지금 트로풍이 아닌 애들이 전유진, 린, 요요미 뿐이 없어요. 전 가요를 갖다 선정하고 나머지 그, 어, 열여덟 명 올라왔죠. 어? 준결승 결승전에 본선 삼 차에 본선 이 차인가 거기서 열여덟 명, 세 명, 열다섯 명 다 트롯 가수들이죠. 어? 그런데 그런 애들을 다 어? 탑세븐에 올릴 거라면은 뭐하러 이런 걸 하고 있죠? 그렇죠? 어? 아, 전유진은 무조건 올라가고, 그죠? 린도 올라가요. 근데 요요미 같은 경우 올려야 되겠죠. 어? 아니, 똑같은 성질과 똑같은 음색과 똑같은 그 행사판 가수 이런 애들을 갖다가 탑세븐에 다 올리려고 시도를 하고, 어? 린과 전유진을 뺀다고 합시다. 전유진과 일위를 뺀다고 하면은, 어? 뭐 하려고, 어? 다섯 명을 다 올리려면 이런 짓을 하죠? 제 말씀드렸죠. 한일 대항전이 목표 아닙니까? 근데 이게 지금 사자가 끼기 시작했어요. 제가 보니까. 어? 구트롯에 기득권층이 끼기 시작했다니까요. 응? 제발 안 그러길 바랍니다. 일본이, 일본 애들 다 십 대, 이십 대, 삼십 대입니다. 거기도 아마추어들 중에서도 어? 화제성이 있고 실력이 있고 또 한일 대항전에 붙을 애들을 뽑고 있는데, 아니 행사 가수들만 이렇게 뽑고 점수를 잘 줄 거 하면 뭐하러 이런 짓을 하고 있어요? 어? 저는 요요미 팬이 됐습니다. 요번에. 아, 전유진이야. 어? 말할 것도 없고. 어? 요요미 진출시켜야 될 것 같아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